핵폐수가 나오는데 그 슬러지가 예성강을 통해서 인천 앞바다로 흘러든다. 근데 지금 이거 이재명 정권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입을 싹 닦고 있거든요.
그렇죠.
요거 어떻게 보세요?
민주당이 우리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를 달달 볶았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른바 후쿠시마 오염수라고 해서 사실 오염수도 아니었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벌써 시간이 2년 넘게 지났지만 후쿠시마 관련돼서 뭐 어부들이 뭐 문제가 생겼다든가 생선에 문제가 생겼다든가 이런 게 지금 단 하나도 보고가 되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중국이 지금 일본 수산물 수입 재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본은 심지어 후쿠시마에서 내보낸 그 민주당이 오염수라고 부르는 것을 한 6차례에 걸친 정화 과정을 거쳐가지고 내보냈거든요.
거쳐서.
근데 북한은 평산 우라늄 광산에서 나오는 핵폐수는 단 한 차례의 정화도 거치지 않은 겁니다. 그냥 그대로 내보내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IAEA가 북한한테 여러 차례 얘기를 했습니다. 정화를 하고 공동 해수구역에 이걸 내보내야 된다 여러 차례 얘기를 했는데 북한은 두 가지 문제 때문에 정화를 못합니다. 첫 번째는 돈이 없어요.
왜요?
정화 장치를 설치를 하려면 막대한 돈이 듭니다.
들죠.
근데 북한은 그럴 만한 여유가 없거든요. 두 번째로 정화 기술이라는 거는 굉장히 고도의 기술입니다. 생활 폐수를 정화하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고도의 기술을 가진 핵폐수를 이제 그 정화하는 기술이 필요한데 북한은 그것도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그럴 의지가 없습니다. 북한은.
의지가 없다. 네, 그래.
네.
<laughs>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어차피 거긴 개판 아닙니까, 나라가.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정도쯤이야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선에서 한참 밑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내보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미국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제기를 하고 있어요. 그 플래닛 24에 바로 북한이 예성강을 통해 가지고 핵폐수가 흘러나오는 걸 찍혔습니다.
예.
그 시퍼런 그 핵폐수들이 흘러나와가지고 녹조 현상이 발생하고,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네이버가 가장 빠르게 움직였죠. 네이버 지도에서요, 예성강 사라졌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멀쩡히 존재한 예성강이 그렇게 작은 강도 아니에요. 북한에서는 강줄기로 따지면 꽤 큰 강입니다. 근데 그 강을 쓱 없애버렸어요.
<laughs> 참, 어이가 없네요.
그러니까 마치 예성강을 통해서 핵폐수가 나오는 사실이 알려지니까 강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핵폐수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하지 못하고. 근데 이게 뭐 지도에서 지운다 그게 사라집니까? 우리가 뭐 지금 뭐 70년대를 사는 것도 아니고 위성을 통해서 다 들여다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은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있다.